조금 전에 정부가 전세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아, 내용을 훑어보니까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었습니다. 신축 위주 단기 집중 공급 대책이었습니다. 영끌 매수에 정부가 영끌 공급 대책으로 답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늦었습니다. 일 년 전에만 이런 공급 대책을 착수했더라면, 임대차 삼 법 시행 전에 이것부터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정부의 앞뒤 없는 정책 시행으로 이미 시장은 뒤죽박죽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틀렸습니다. 핵심 내용이 빠졌습니다. 지금 공급이 부족한 전세주택이 호텔을 개조해서 대응하면 되는 주택입니까? 민간이 짓고 있던 걸 공공이 매입해서 껍데기만 공공으로 바꾸면 총 물량이 늘어납니까? 아랫돌을 빼서 윗돌 쌓고 조삼모사입니다. 임대차 삼 법을 조금 개정해서 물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아예 검토 대상으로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국민의 주거난보다 자신들의 정치적 체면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전세의 매매 수요 전환 대책도 없습니다. 어차피 이자를 내고 집을 사봐야, 이자를 내고 살 거면 전세 대신 매매를 선택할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더 이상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주택을 선택하고 주택에 거주할 수 있는 자유를 박탈하지 마십시오. 도와달라고도 안 합니다. 제발 방해만 하지 마십시오. 정부가 하는 모든 일이 국민의 집 문제에 짐, 짐, 짐이 되고 있습니다.